아, 아. 들리나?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꼴리면자러감입니다. 오천 명 기념 Q and A 영상으로 대충 이렇게 준비해왔고요. 사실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질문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하나하나 다 보도록 할게요.
수네파인가요?
아닙니다.
어떤 게임들을 주로 하나요?
요즘엔 블루아카이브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블루아카이브뿐만 아니라 원신이나 스타레일, 니케 뭐 등등 하고 있거든요. 근데 블루아카이브 빼고는 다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다른 게임은 따로 조사해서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 짤 출처 좀요.
아, 이거 원래는 픽시브에서 가져왔었는데 요즘엔 다 에이아이로 만들고 있어요. 가끔 뭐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어서 따로 뭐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나중에. 식덕은 맞아요. 맞으니까 이런 거겠죠?
그래서 유튜브 프로필 누군가요?
아, 프로필이요? 이거 구글에 망가 표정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이거 뭔진 저도 몰라요. 뭐 제가 하루 종일 망가 보는 사람도 아니고 뭐 천박한 사람도 아니고 근데 어떻게 알아요 제가.
노딱은 왜 안 붙나요?
아, 감사합니다. 노딱은 아직 수익 창출 안 돼서 안 끊는 것 같아요.
아다인가요? 후다인가요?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결혼하실래요?
아니요.
한운 어떠신가요?
저경.
무슨 무슨 캐릭터 하실 생각 없나요?
아, 제가 초반에는 원래는 추천받은 거 하나씩 해보려고 했는데 최근에는 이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위주로 하는데 댓글 많이 써주시면 일단 뭐 제 내 속엔 들어가겠죠?
좋아하는 애니랑 캐릭터가 뭔가요?
애니는 메이드 인 어비스 너무 재밌게 봤고요. 캐릭터는 포켓몬의 엔리에 좋아합니다.
뇌에 뭐가 쳐들었길래 그런 말을 쓰시나요?
글쎄요, 배운 적은 없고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씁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드리자면 최대한 필터링 거쳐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약간 신캐나 인기 많은 캐 위주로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안 꼴리면 안 해요.
최애캐가 누군가요?
음, 특히 막 정해두고 하는 건 아닌데 굳이 고르자면 원신에서는 미코, 블루 아카이브에서는 호시노, 스타레일은 섬칠이 정도?
아기는 어떻게 생기나요?
섹시요.
오펜 뭐? 왜 그런 영상을 만드는 거죠?
아, 원래 뭔가 유튜브를 하고 싶었는데 하려는 주제가 이미 너무 많은데 뭐 이거라면 혹시 싶었죠? 그래도 많이 봐주셔서 계속하고 있네요. 어, 선생님들 반응 보는 게 제일 재밌어요.
가족한테 들키기 대 친구한테 들키기.
다음엔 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보도록 하세요.
모든 게임 접기 유튜브 부모님께 들키기.
아, 제가 블루 아카이브는 못 접어서 엄마한테 고해성사할게요, 그냥.
나이 키 현타 온 적이 있나요?
어, 일단 나이랑 키는 비밀로 할게요. 그리고 현타 온 적은 없어요. 그냥 만드는 게 재밌어가지고.
Mid bottom.
믿어요.
롱빵.
제가 항상 말하지만 농농단이 아니에요.
숨겨진 맛집은 누구인가요?
꼴리아 요심이 추천할게요.
유카노와 히나 이로하 청희석과 재환은?
유카 노아는 유카, 히나 이도하는 히나, 청희석이랑 재환은 그냥 보이는 대로 써요. 야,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꼴리는 멜리진이 누군가요?
멜리진이 뭐죠? 어, 예, 화이팅!
남잔가요?
글쎄요.
여친 있나요? 좋아하는 스트리머 있나요?
아, 일, 이, 삼 번은 앞에 산 것 같고, 트리머는 가끔 영감 받으려고 네바님 유튜브 봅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면은 지금 가서 보세요. 제 우사입니다.
니케 랩 몇?
안 해봤습니다.
큐 앤 에이 후회하나요?
아니요, 재밌었는데? 아, 끝났다. 아무튼 오천 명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요. 만명대도 뭐 하나 준비해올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끝!